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다혜다해 다혜입니다. <laughs> 별거를 다 설치해놨어 이거. 자, 여러분 오늘 제가 할 영상은 음료계의 양대산맥 비슷한 음료끼리 이렇게 모아둬 봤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맛을 본 다음에 이 음료가 이 음료의 맛이 맞는지 제가 제품을 테스팅 해봐서 맞으면 제가 이 쟁반을 맞지 않을 것이고, 만약에 틀린다면 제가 이거를 <laughs> 맞게 돼요. 제가 만약에 반 정도 맞췄을 경우에 제가 맞는 게 아니라 피디님이 맞는 건 어떻게 생각해요? <laughs> 아니야? 첫 번째 테스트 해볼 음료는 뭔지 몰라요. 아직 색깔로 봐서는 콜라인데 둘 다? 한번 냄새 먼저 맡아볼게요. 아, 아이 이 정도는 뭐까지 안 봐도 되는데 불안하니까 뭐 봐야지. <laughs> 자, 두 번째 콜라. 오케이. 나왔어. 두 번째 콜라는 약간 단맛이 더 나는? 그리고 약간 이거는 단맛보다는 탄산이 좀 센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다의 선택은? 이게 펩시, 이게 코카콜라. <laughs> 두 번째 할 거는 자신 있지. 내가 최애하는 칠성 사이다인데. 일단 첫 번째 사이다 먼저 먹어볼게요. 코가 잘못됐나? <laughs> 잠시만요. 아! 오케이! 이거 진짜 확신한다. 자, 제가 원샷하고 딱 말할게요. 칠성 사이다! 맞지? 맞지? 아! <laughs> 이번에 오, 진짜 준비 잘했다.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똑같지? 너무 똑같은데? 맛 먼저 볼게요. 자, 두 번째. 이 첫 번째 음료는 약간 약물 맛? 그게 많이 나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밍, 밍밍해. 그래서 아이, <laughs> 내가 또 이겼네. 자, 준비하세요. 아이, 높이 올려도 돼요. 첫 번째 음료는 바카스. 어, 또 너무 조금 약간 자신이 없는데. <laughs> 탄산수인데 이거 레몬을 똑같은 <laughs> 레몬을 맞으라고 준 거네요. <laughs> 이 정도면. 첫 번째 거 맛 먼저 볼게요. 두 번째. 여러분, 두 개의 맛이 오묘하게 달라요. 왜냐면 자, 가만히 있어봐. 첫 번째는 탄산은 강한데 약간 레몬 맛이 많이 안 나고, 두 번째는 탄산 센데 레몬 맛이 되게 굉장히 강해. 자, 가만히 있어봐. 성분 봐도 돼요? <laughs> 레몬이 뭐가 많이 들어갔나? 시그램은 레몬 향이 영 점 영구 퍼센트. 어? <laughs> 레몬 향이 영 점 영이 퍼센트. 저 그러면 이 브랜드 믿고 갑니다. 두 번째 음료 시그램! 예! <laughs> 감사해요. 이번에는 저는 급식으로 <laughs> 나올 때 서울우유 많이 먹었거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서울우유 어느 정도 맛은 알겠고 이거는 잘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. 이씨, 알았어. 내 어렸을 때 그, 그 미각을 살려가지고 한번 제대로 맞춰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음료. 두 번째. <laughs> 첫 번째 우유는 좀 더 고소한 맛이 더 나요. 이거는 약간 목 넘김이 부드러운데 약간 은은한 그런 우유 맛? 저의 미각을 믿습니다. 내 자신을 믿는 거. 서울우유! 아! <laughs> 아, 지티가 이렇게 고소해요? 여기 보시면 아, 근데 커피는 좋아합니다. 그래서 자신 있어요. 첫 번째 커피 먼저. 음, 써. <laughs> 아, 좋아해요. 아메리카노. 이거 같은 거 따라 놓은 거 아니죠? <laughs> 맛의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. 이거 첫 번째 커피는 약간 부드러우면서 그 향이 좀 진하고, 두 번째 거는 끝맛이 첫 번째 거보다 좀 되게 씁쓸하다 그래야 되나? 약간 스타벅스 커피가 제 입맛에는 좀 쌉싸름한 맛이 강하더라고요. 자, 결정했습니다. 잠깐만요. <laughs> 아, 나 이거 맞기 싫단 말이야. 잠시만요. 한 번만 맛볼게요, 더. 제 선택은 스타벅스! 아! <laughs> 죄송해요. 저 입맛이 너무. <laughs> 하나, 둘, 셋!